자, 영향. 아, 7번 지문 가겠습니다. 사실 이게 선생님 제목을 조금 잘못 잡긴 했어요. 이거 이따가 조금 수정을 한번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영향. 화산 활동이 날씨에 미치는 영향은 extend, 뻗어나간다. 분출 지역을 넘어서 뻗어나가. 화산 활동은 가장 큰 원인들 중에 하나여서 기후 변화에 지질학적 시간 규모에 의하면. 지질학적 시간 규모는 긴 시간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류사 거의 대부분의 동안 보면은 우리가 화산이 굉장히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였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기후 변화에. 읽어보니까 여기 majority가 주어입니다. 대다수. 65조 5천억 톤의 탄소. 왜냐면 탄소가 중요한 게 탄소가 사실은 뭐야? 기후 변화의 가장 큰 원인 중에 하나잖아요. 왜냐면 탄소는 뭐가 있죠? 온실 효과가 있으니까. 간단하게 상식으로. 자, 65조 5천억이라는 엄청난 양의 카본이 대다수가, 그러니까 대다수가 주어여서 동사가 is가 됩니다. 바위 안에 갇혀져 있대. 그러니까 암석이 탄소량이 제일 많이 축적되어 있는 곳인 거야. 그럼 나머지는 remainder, reside, 어디 거주해? 바다, 대기, 식물, 토양, 화석연료 이런 곳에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암석이 일단 압도적인 거지. 65조 5천억이면은. 근데 여러분들 그 화산 활동이라는 건 뭐죠? 그런 암석을 이제 그 이렇게 화산 속에 가둬져 있던 그 암석들을 뭐 하는 걸까? 용암 마그마들을 이렇게 내뿜는 게 화산 활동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화산은 압도적인 뭐라고 볼 수 있어? 탄소 배출의 중심지라 볼 수 있는 거지. 그럼 얘는 뭐야? 기후 변화의 주된 원인인 거지. 오케이. Carbon dioxide, 이산화탄소죠. 지구 내에 있는, 그러니까 내에 있는 화산 안에 있는 그 이산화탄소가 방출이 돼. 계속적으로 화산 활동 동안에, 분출 동안에. 그리고 산업혁명 이전에는 volcano, 화산이 가장 큰 원인이었어. Carbon dioxide가 지구 대기로 entering 하는 것에 있어서. 아, 근데 이건 뭐 산업혁명 이후에는 인간이 가장 큰 원인이겠지만 그 전에는 자연활동 중엔 아무래도 화산이 가장 큰 동인이었다 계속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다음 줄. 그런데 이런 탄소 방출은 주로 조절돼. 여기 Natural Carbon Cycle에 의해서. 근데 생각해보면 그래야 되는 게 만약에 자연이 이런 자생력이 없으면 화산 배출돼서 탄소 그냥 65조 5천억 톤 나와버리면 이거는 그냥 우리 지구 멸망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러면 안 되니까 Natural Carbon Cycle이 있다는 거야. 그래서 얘가 drawdown이 감소시키는 거거든요. As as 구문이네. 근데 우리가 보통 as as 구문은 여기 이게 뭐 카본 이게 명사가 나오면 뒤에도 명사가 나와야 되는데 이번에는 좀 특이하게 일단은 주어, 동사, 목적어 패턴으로 나오긴 했습니다. 주어, 동사, 목적어 패턴으로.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어. 그러니까 비교 대상이 이렇게 문장일 수도 있는 거죠. 자, 읽어보자.
이런 자연 카본 사이클이 줄여준다. 대기 중에 있는 많은 그 카본을 줄여준다. 뭐만큼이나? 화산이 그 카본을 배출시키는 만큼. 그러니까 화산은 카본을 65조 5천억을 배출시키는 거잖아. 이제 그만큼이나 이 자연 사이클이 그 대기 중의 카본을 다시 뭐한다? 감소시킨다. 그러니까 화산이 엄청난 양의 CO2를 내뿜으면 natural cycle이라는 게 존재해서 그 natural cycle이 이거를 다시 뭐한다? 줄여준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게 마치 어떻게 작동할까? 지구적 규모의 자동 온도 조절 장치로 작동한다는 건데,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온도 얘기를 쌤이 아까 힌트를 살짝 준 게 탄소는 온실 효과가 있잖아. 그럼 이제 화산 때문에 CO2가 많이 나오면 어떻게 될까? 지구의 온도가 급격히 상승하겠죠. 그럼 이제 그걸 natural carbon cycle이 CO2를 다시 줄여주면 어떻게 될까? 온도가 다시 이렇게 낮아지겠지. 그런 이제 순환의 효과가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보세요. 만약에 온도가 증가한다. 뭐 때문에? 강렬한 화산 활동 때문에. 그러면 더 많은 탄소는 어떻게 되겠어? 감소되겠지. 대기 중에서. 왜냐면 아까 그 natural cycle 있다 했으니까. 그래서 이것이 근데 take that 이렇게 가져올 거야. 온도를 back, 다시 원래 상태로, 그들의 이전 상태로 갖다 줄 거야. 그러니까 화산 활동 때문에 막 온도가 막 거의 이제 30도가 막 올라갔어. 그러면 natural cycle로 이거를 다시 30도를 소거해 주는 거지. 근데 문제가 있어. 자, 그런데 given은 고려해 볼 때라는 이게 분사 구문이에요. provided처럼. 점진적으로, 그러니까 느리게 일어나는 속도. 이러한 화학 반응이 느리게 일어난대. 그러니까 이런 natural cycle이 굉장히 느리게 억제한대. 그래서 take hundreds of thousands of years, 수십만 년이 걸릴 수 있을 거래. 그 시스템이 안정화되기에는. 그러니까 여기서 natural carbon cycle이 그런 안정화를 찾는 데에는 수십만 년이 걸릴 거다. 즉, natural carbon cycle이 안정적으로 화산에 의한 그 온도 상승을 억제할 때는 이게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릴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걸 조금 더 정확하게 이해하면 화산은 CO2를 단기간에 내뿜는 거죠. 그래서 단기간에 온도가 막 10도, 20 급격하게 상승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 이 natural carbon cycle은 굉장히 slow하단 말이야. 그래서 이게 뭐 예를 들어서 하루 만에 10도, 20도가 올랐으면 natural carbon cycle로는 이 10도, 20도를 다시 원상태로 바꾸는 데는 진짜 몇만 년이 걸릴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글은 결국 좀 주제를 다시 잡아야 되는 게 volcano가 기후 조절자이다? 이건 사실 엄밀히 말하면 좀 틀린 얘기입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그 volcano and natural cycle이 interaction, 상호작용하는 거죠. between. 그러니까 정확하게 이렇게 돼야 돼. Interaction between volcano and natural cycle, 이게 기후 조절 역할을 한다. 네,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